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마포에 있는 한강만신 깨비도령입니다. 벌써 이제 2025년이 한 달밖에 안 남았죠. 을사년이 빨리 좀 가라 하는 뱀띠 여러분들이 제일 많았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본인의 띠가 속해 있는 해가 돌아오면 모든 분들이 많은 기대를 하거든요. 올 한 해가 뱀의 해네, 내가 뱀띠니까 잘 되겠지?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예상과는 다르게 사실 이 기운이 같이 작용을 하면 좀 안 풀리는 분들이 더 많아요. 특히나 이게 국운 자체도 을사년이라는 게 돌이켜보면 뭐 을사미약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그런 해운년이었고, 또 세계적으로도 경제 공황 시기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가 무슨 경기가 좋겠어요 지금. 근데 이제 대한민국에서 사는 우리나라 국민 여러분들 중에서도 뱀띠 여러분들이 올 한 해가 진짜 제일 힘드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실 삼재도 아닌데 삼재 같다고 얘기하시는 뱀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자영업자분들 폐업도 많이 하셨고 직장인분들 막 실직하신 분들도 많고 한데, 올 한 해 마무리되는 12월 달이 어떨지 한번 오반기를 잡아봤는데요. 뱀띠 여러분들이 참 변화가 많았을 수 있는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직을 하셨다든지 실직을 하셨다든지 창업을 했다든지 폐업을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 직업에서 뭔가 손이 많이 바뀌는 이런 변화를 겪으셨을 분들이 많은데, 올 한 해가 변화에 그리고 또 새로운 시작의 한 해였다면 올 한 해 마무리가 굉장히 중요하기도 한데요. 매출적으로 보고 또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 직장 내에서의 상황으로 보면 사실 굉장히 탐탁치는 않아요. 지금도 마음에서 계속 변화를 꿈꾸시는 뱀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때려치고 싶다든지 뭐 창업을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폐업을 하고 싶다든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얼른 이걸 변화를 줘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12월 달 한 달에도. 근데 사실 여의치 않죠. 왜냐하면 직장인분들은 다른 곳 갈 곳이 있어야지 몸을 이직을 할 수 있는 거고, 또 창업은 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뭐 그것도 내가 뭐 그 직종에 대해서 좀 빠삭히 안다든지 경험이 있다든지 그래야지 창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마음은 정말 굴뚝 같은데 너무 그걸 행동에 못 옮기고 있으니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거예요.
창업하신 자영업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왜 이걸 차려가지고 이 고생을 하나, 돈도 안 되는 거 이거 그냥 때려치고 회사나 다닐 걸 이라는 마음을 먹고 계신 분들도 되게 많이 보이고, 폐업하신 분들도 후회와 미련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뱀띠 여러분들이 12월에 심경의 변화가 굉장히 많다. 계속. 그래서 어떤 환경에 놓여 있던 나의 변화를 꿈꾸고 모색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계획을 좀 잘 세우시면 내년에 변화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해입니다. 올해는 사실 많이 남지도 않았고, 이게 큰 변화를 지금 같이 도모하기에는 환경 자체가 도와주지 않을 거예요. 근데 계획을 잘 세워놓으면 내년 상반기 때도 좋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12월 한 달을 마무리를 잘 하시면서 계획을 좀 세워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적인 거는 그나마 조금 저번 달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매출도 마찬가지, 소비도 마찬가지, 투자도 마찬가지. 어떤 부분에서든 본인들이 금전에서는 큰 변화가 없이 무탈한 한 달이 되실 수는 있는데, 대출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어려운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그 대출이 없으신 분들은 무탈하지만 좀 무리해서 뭔가 구매하셨다든지 무리해서 뭐 부동산을 잡았다든지 이러면 조금 어려운 한 달이 된다. 그리고 부동산 매도의 시기가 너무 안 좋아요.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을 뭐 가게든 집이든 어떻게든 내놨는데 이게 안 나가서 지금 발을 동동 굴르시는 뱀띠 여러분들도 되게 많아요. 문서에서 원래 재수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부동산 정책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조금 내 맘대로 이게 세상이 안 돌아가잖아요. 사실 누가 뭐 내 맘대로 세상에 돌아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하지만 이 부동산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발목이 잡혀 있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또 12월 한 달에 저도 좀 좋은 공수를 많이 드리고 싶은데, 좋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공수가 왜 자꾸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로 가까운 가족 때문에 또 내 발목을 잡아, 가족이. 그래서 사실 뱀띠 여러분들이 가족한테는 희생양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내가 장손이 아닌데도 장손 노릇을 해야 되고, 내가 장녀가 아닌데 장녀 노릇을 해야 되고, 가장이 아닌데 가장 노릇을 해야 되는 뱀띠 여러분들이 많아서 되게 살아오시면서 부담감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올 이 12월에도 가까운 사람들 때문에 내가 또 희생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게 뱀띠 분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그 가족은 정말 무너지기 때문에 또 내가 한번 희생해야 되는 시기. 그래서 사실 뱀띠 분들은 마음에 그런 가족에 대한 원망을 되게 많이 갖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가족보다 남이 낫다 막 이런 안 좋은 소리도 있긴 있잖아요. 막 근데 그런 마음이 계속 또 한 달 동안 내 마음에 유지가 되는 그런 한 달이래. 그러니까 가족의 우환이 있어서 내가 해결할 수밖에 없는, 내가 또 도와줘야 되고 내가 좀 참아야 되는 이런 게 자꾸 보이네요. 그래서 이 한 달에 마음가짐을 좀 잘하고 계셔야 될 것 같네요. 조금 어려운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여기서 저번 달에 저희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만 오반기 공수 드리고 다른 공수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여양진씨고 정사생 7월 23일 4, 5년 동안 죽어라 하고 일도 안 풀리시고 하는 사업도 안 돼서 25년 동안 한우물 파신 거를 접을지 말지 생각하신대요. 정사생 7월 23일이면 되게 뚝심 있고 또 성격도 말도 많으신 분이 아니야, 이분은. 근데 남자분이시겠지? 남자분이신 것 같은데, 남자분이신지 여자분이신지는 안 나왔는데 저는 남자분처럼 느껴져서, 어쨌든 정사생 7월 23일 그러는데 이분은 굉장히 뚝심이 있는 분인데 사업이 향후로도 계속 어려워요, 지금은. 그래서 이분은 얼른 업종을 바꿔보시는 게 좋은 것 같은데, 토랑 잘 맞아서 뭐 부동산 이런 거라도 공부해 보시는 게 나중에 본인한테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여양진 씨 이분은. 다른 뱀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한 해에 직업적인 이분처럼 직업에 대한 심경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마음가짐을 좀 잘 갖고 계셔야 될 것 같고, 또 계획을 좀 많이 세워놔야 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내년에는 변화의 시작을 하셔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올 한 해 마무리하시면서 계획을 좀 잘 세워보시고요. 집안에 우환은 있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내 개인적인 운만 보면 그렇게 나쁘지 않은 한 달이에요. 사실 내 마음은 뭐 돈만 있으면 다 도와주고 싶죠. 가족도 도와주고 싶고 막 어려운 이웃들도 도와주고 싶고 친척도 도와주고 싶고 그렇겠죠. 근데 지금 내가 형편이 안 되니까 좀 어렵게 사시는 뱀띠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올 한 해도 얼마 안 남았어요. 한 해 동안 계속 빨리 좀 이 한 해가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건강도 조금 더 유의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뭐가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낙상사고나 내가 뭐 디스크라든지 관절 쪽으로 약간 지병 경력이 있으셨던 분들은 조금 더 많이 조심하시면서 이 을사년의 마지막 한 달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요. 본인의 성함과 성함 밝히기 싫으신 분들은 본관성씨 써주시면 돼요. 성함, 음력, 생년월일, 그리고 2026년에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적어주시면 제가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